여기가 다운타운. 상추랑 라면이랑. 그니까.
눈물은 묻어둬라.
Vous devez porter votre ceinture lorsque la
이렇게 셋이 3명, 3명.
아, 근데 여기 가운데 현주 오빠는 진짜 안 되겠다. 현주 오빠 키가 제일 큰가?
그치, 80이 넘는 애야.
형 80 넘어?
이 지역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한 가지 팁을 드릴게요. 왼쪽 오른쪽 산을 보면 까맣게 쭉 올라와 있는 다 나무예요. 나무가 쭉 올라오다가 높은 산이 아니에요. 3000m가 넘지 않기 때문에. 참고로 캐네디안 로키엔 3049m가 넘는 산이 700개 있습니다. 그 중에 7곳은 오늘 내일 모레 일정 진행하면서 대략 이동을 하면서 깎아놓은 모습을 보고 있는 거예요. 네. 원래는 이 모습이 아니었던 거예요, 산이.
야, 근데 오늘 사람이 별로 없는 것 같아. 야, 뭐 먹을래?
우리 같은 거 이 유튜브에 출연한 적 있는 것 같아요.
혹시 몰라서 챙겨온 후드 집업이 아주 열일하고 있어. 너무 추워. 20도라고 하는데 건조해가지고 온도가 더 낮은 것 같아.
11월이면 스키장 갈 수 있어.
No side. 대버터가 아님.
진짜 진짜구나.
개버터가 아니라니.
테버터가 진짜 물 아닐까?
아니지. 가짜지. 이게 빙하로 녹았으니까 이게
진짜 진짜 정수 안 한 생물인 거잖아.
이거던데? 클래식 버거.
맛있겠다. 맛있겠다. 됐나요?
먹어도 돼.
감사합니다.
네. 깜짝이야. 어머, 너무 덥다. 여기가 다운타운. 뒤에도 예쁜데? 오, 무슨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
내가 한번 먹어볼게.
먹어봐.
이게 진짜 자연이야.
진짜. 노르웨이? 여기 필리핀 같은데?
어?
빨간 의자까지 올라오면 와! 대박.
네.
엄마 보고 싶다는 말을 한 2달 정도 했거든? 근데 최근에 아 이제 아빠도 좀 보고 싶다. 아. 어머!
어?
어머 저게 뭐야?
다람쥐다.
다람쥐야 저게?
야, 이거 다람쥐 집이다 여기.
응?
먹어 먹어봐 먹어. 야, 한 번 더 찍어줘. 야, 뭐야 이거? 야, 물 개맑아.
아, 짠물 아니야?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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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당연히.
아니, 왜 쳐다보는 거야?
와, 너무 쳐다봤다.
오케이.
막 이런 데 있잖아. 이걸로 해봐. 나 이거 하나 갖고 해가지고 그냥
와 엄청 오 대박!
던지듯이
저건 뭐지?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
컨텐츠 만들어주려고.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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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가위보.
걸리셔서 차가워?
아,
야, 그냥 인생샷이.
인생샷? 어.
야, 너무 차가워. 야, 근데 준비됐어? 카메라로.
와 씨. 야, 그냥 물 들어가고 싶어. 야, 진작에 물놀이 할 사람. 한 명 들어가면 다 들어가. 진짜지.
옷이 없어 근데.
진짜지. 어.
벗고 들어가 그냥.
그니까.
여기 뭐 솔직히 말하면 다 똑같아.
맞아. 다 똑같은 호수긴 해.
그니까 아까
와, 근데 개 시원한데?
송어만 있어요. 이런 빙하호수에는 송어만 삽니다.
빠지 마렵다.
와, 맞아요. 빠지들이.
그래.
갑자기 빠지들이
존슨 캐년.
저기 화장실.
식수대?
화장실 앞에 있어.
<laughs> 야, 조심해! 마블 캐년에 왔습니다. 가는 길에 물 색깔이 진짜 예뻐요. 이제까지 뭔가 스위스? 진짜? 와, 씨. 여기 다리를 오자마자 엄청 추워졌어. 아, 씨. 닭살도다.
와, 뭐야?
에바야, 나 못 올라가. 여기가 마블 캐년의 끝인 것 같아. 이렇게 떨어지면 이렇게.
그러니까 내일 떠서
릴스?
어.
이렇게 문 들어오면 왼쪽에 오, 많은 사람들이 머무는. <laughs> 씨. 왜 저래? 고기랑 상추랑 라면이랑 이렇게. 얘들아 먹자.
미친놈이 이어지거든. 한 명 뭐 할때 건들면 죽여 그냥.
아, 나 머리.
저희 건물처럼 93번 먼저 진행하고
저건 뭐야?
네. 두께가 그냥 우리가 육안으로 봤을 때 되게 가까워 보여요. 오늘 날씨가 좋아서 한 30m, 25m, 30m. 까마귀 발 원래는 이렇게 생겼어요. 그런데 세 번째 발가락은 깨져서 1917년에 깨져서 두 개 발가락만 남아있는 거예요.
까마귀 봐.
어떻게 은경도 하나 없는데.
꼭 잡고 오시도록 하겠습니다.
물 마셔도 돼?
아니요. 네, 마시면 바로 화장실.
아, 거기 화장실
없어요. 화장실이 없어요. 화장실.
<gasps> 와.
사진기로 우리 일곱 분 한번 사진 찍어드릴게요. 네, 몇 장 찍어드릴 테니까 카메라 먼저 하나
야, 진짜 말 안 된다 이거.
내가 지금 각자 사진은 조금 있. 똑바로 한번 찍어봐요. 아, 예쁜데? 부산시보다 조금 작아요.
오.
얼음 덩어리 하나가.
부산시요.
그래서 지금 왼쪽에 보이는 저 빨간 집에서 저 절벽 가장 가깝게 보이는 절벽 아래로 지금 물이 떠.
<gasps> 와. 대박. 와. 쌤한테 말해야겠네. I went to Louise Lake.
난 생각 내가 벌 붙었다고 할 때 네 명이 다 장난치는 줄 알았어.
어. 아.
사귀는 줄 알았어.
이렇게 여기서
맛있겠다.
맛있겠다. 아, 나도 영상 찍을래.
와, 야, 이거 지린다 여기. 잠깐만, 잠깐만. 지금
갑자기 어디 트위터 같은 데서 Ugly Korean 이런.
계란.
야, 맛있다. 맞아.
아, 네, 아야, 괜찮아. 내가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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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이제. 아!
하나 더. 저는 타협하고 조금
잠깐 뭐라 여기는 여권 저 던진다.
뭐라는 건 있나 봐. 있을 거니까.
예쁘네요. 막 설레. 맞는 것 같은데? 모레인 호수 가려고 셔틀하는 데 왔습니다. 모레인 여기는 유명한 돌산이래요. 오, 대박. 여기서 보는 게 다야? 카누 렌탈에서 3대 빌렸어요. 한 개당 160인데 3대에서 할인받았습니다. Thank you so much.
아, 팔이 짧아. 아, 안녕.
야, 잠깐만, 야, 그만 들어, 그만 들어.
언니.
응?
잠시만 이제 내려야 돼. 남의 연애 알아?
너네 남의 연애 알아? 남의 연애? 그 남자들끼리 연애하는 거.
야, 이런.
왜?
야, 뭔 케이크는 항상 내가 들고 좋아해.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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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뭐?
축하합니다.
눈물은 묻어둬라. 당분간은 일만하자. 죽을 만큼 사랑한 그녀를 알았단.
어? 왜 이렇게 뚫려있어? 뭐 핸드폰 떨어뜨리면 진짜. 나이스.
머리가 너무 아파 진짜.
머리가 저기 가야 되는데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면 끝에 여기까지 갈 수 있어. 예쁘지? 루트에서
사진도 한번 찍자.
이왕 늦은 거 무서워.
한번 찍어. 아, 별로 안 예뻐. 근데 배경이.
화장실. 그냥 딱 12만 원짜리 호텔 같아.
네, 근데 12만 원 치고는 좋지 않아? 인당 4만 원인데 개.
<laughs> 맞아. 저기를 가려고 했는데 못 갔어요.
일요일 캘거리는 너무 사람이 없는 건지 아니면 오늘 무슨 페스티벌 한다고 해서 없는 건지 모르겠는데 사람이 없고 엄청 조용한 도시. 그리고 저기 타워 가려고 했는데 일요일엔 9시에 닫더라고요. 그래서 못 갔어요. 야경 보려고 했는데 그래서 내일 시간 되면 그냥 낮에 가던가 아니면 다른 데 가던가. 세븐일레븐에 왔는데 저기 문을 못 열고 사람들이 줄 서서 여기서 이렇게 주문을 해야 돼요. 그러면 저 직원분이 다 가져다가 주십니다.